자, 두 번째 동작은 저희 트라이앵글 동작을 들어가 볼 거예요. 먼저 앞바다리 하듯이 앉아주시는데 정강이끼리 마주 볼 수 있도록 교차해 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플랭크 하듯이 손목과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지그시 눌러주는데 오른쪽 다리가 먼저 올라와 있는 동작에서 오른쪽 골반이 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주고 홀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10초 정도만 먼저 간단하게. 하나, 둘, 셋. 오른쪽 엉덩이 골반 아래쪽에 뻐근한 느낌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완전.
셋. 그렇죠. 팔꿈치 뜨지 않도록 어깨 힘 풀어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오른 골반 뜨지 않도록 왼쪽으로 세 칸 이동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지그시 꾹 눌러내는 느낌 유지하면서 호흡 한번 뱉어볼게요. 여기서 10초. 하나, 둘, 셋, 넷.
지금 오른쪽
자, 길령 씨 골반 조금만 더 눌러볼까요? 그렇죠.
엉덩이가 엄청 땡겨요.
다섯, 맞아요. 조금 뻐근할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일어나서 정면 한번 바라보고. 어떠세요, 지금? 좀 뻐근하게 늘어난 느낌 들어오죠?
여기 오른쪽 엉덩이가 엄청 땡겨요.
근데 이번에 반대쪽도 한 번 더 진행해봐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플랭크 자세 취해주고.
네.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른 골반 꾹, 왼쪽 골반도 눌러주면서 진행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팔꿈치랑 손목은 그대로 눌러주면서 진행해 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나서 잠깐 정면 바라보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면서 진행을 해볼 건데 왼쪽 오른쪽 다리 올라가 있는 각도를 바꿔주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번에 오른쪽 정강이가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다리를 교차해 주세요.
연수 씨, 발은 왜 바꾸는 거예요?
다리는 왼쪽 오른쪽 골반 자체가 다르잖아요. 왼쪽 틀어짐과 오른쪽 틀어짐이 다르기 때문에 다리를 번갈아 가주시면서 골반 교정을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쪽 다리로만 계속 올라가게 되면 오른쪽 골반만 좋아지고 왼쪽 다리가 올라갈 경우에는 왼쪽 골반만 좋아지겠죠. 근데 저희 골반은 각각 두 개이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춰서 해주셔야 돼요. 꼭 필수적으로.
네, 알겠습니다.
아프시다고 아프신 쪽 안 하시면 안 돼요.
네.
깨부리시면 안 돼요, 지금.
그럼 다시 또 삐뚤어지는 건가요?
알겠죠? 네, 짝다리 될 수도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오른쪽 정강이 올려놨죠?
네.
자, 그대로 삼각형 띄워주고 다시 한 번 더 플랭크 동작 들어가 볼 거예요. 최대한 골반을 앞으로 빼내면서 팔목 짚어주세요. 여기서 다시 10초 홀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계속 골반을 아래쪽으로 누르는 힘 유지하면서 갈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왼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동할게요. 세 칸 하나, 둘, 셋. 자, 길령 씨는 거기서 5cm만 더 왼쪽으로 가세요. 팔이 더 가셔야 돼요.
연수 씨, 가능할까요?
자, 제가 출동할게요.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출동하게 되네요.
연수 씨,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요.
아니요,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일단 오른쪽 골반이 뜨지 않게끔 지그시 눌러주고 왼쪽 팔 제 손 있는 쪽까지 쭉 지그시 오세요. 한 칸. 자, 오른쪽 다리 그렇죠. 따라오고 이때 오른쪽 광배 근육도 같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쭉 상체 조금만 더 회전해 주시고 오른 골반을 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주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손에 식은땀이 나요.
시원하시죠?
<laughs> 손에 식은땀이 난다고요.
<laughs> 자, 시원할 거예요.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엉덩이가 살짝 비스듬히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골반 제가 조금 만질게요. 여기서 10초 홀드 들어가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그대로 상체 올라오고 반대편까지 제가 한번 도와줘 볼게요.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요. <laughs> 아니요.
연수 씨 자리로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되세요. 신고식 이렇게 하셔야죠. 자, 상체 숙여주시고. <laughs> 자, 상체 숙여주시고. 자, 이번에 왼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자, 호흡 천천히 뱉어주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하나, 둘, 셋. 너무 코딱지만큼 움직이셨어요. 이렇게 움직이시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냥 시간 버리는 거예요.
<laughs>
한번 봐줘요? 네, 한번 봐줄게요.
연수 씨, 이쪽만 봐주세요.
일어나세요. 응, 한번 봐줄게요. 자, 일어나 주시고. 자, 이렇게 저희 두 번째 트라이앵글 동작을 마무리해봤고요. 저희 잠깐 쉬었다 갈게요.